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은 이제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버금가게 중요한 것은 어떻게 믿느냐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믿느냐, 이것은 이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열심히 배워야죠. 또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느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성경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잘 배워야죠. 사도행전 7장 말씀은 이 스데반이 구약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신약에서 최고의 설교를 여기 담고 있습니다. 이 짧은 설교이지만 구약 전체 내용을 잘 요약을 해서 아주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인 그런 설교를 여기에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그 다음에 설교를 마친 다음에 순교를 당하는 장면의 한 부분입니다. 이 7장 전체를 보면 그러니까 크게 둘로 나눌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무엇을 믿어야 할까? 그 내용에 대해서는 이 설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이미 배웠다면 몇 주 동안 배웠습니다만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오늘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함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이제 누구에나 공포이죠. 죽음을 즐기거나 죽음을 만끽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죽음은 굉장히 두려운 것입니다. 공포스러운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그것, 죽음 외에 그것을 소유하게 하셔서 죽음의 공포, 허무, 두려움 이런 것을 다 없애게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공포스러운 거예요. 죽음이. 누구든지 다 죽고 싶지 않지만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이 죽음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이고 또 그리고 누구든지 죽음을 맞게 될 때에 바로 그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이겨나갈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요약적으로 말씀드리면 죽음 그 자체보다 죽음이 지니고 있는 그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 의미를 발견하고 죽음을 준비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그 죽음을 준비한다는 거야. 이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이 뭐 빨리 죽고 싶어서 뭐 안달하다 뭐 그런 의미도 아니고 맨날 죽음을 묵상하면서 산다 그런 것도 아니에요. 누가 뭐 빨리 죽고 싶겠어요? 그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우리에게 죽음의 순간이 다가오게 되고, 바로 그 순간이 다가오게 될 때에는, 바로 그 때에는 허겁지겁 막 그냥 안 가려고 막 노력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준비된 마음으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 평상시에 준비했으니까 아, 올 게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가자는 거죠. 근데 이게 쉬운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 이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복음, 피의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함께 합쳐서 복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생각하고 십자가를 묵상하고 매일매일 우리가 그것을 훈련하는데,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부활하신 것까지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이 신앙의 힘줄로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한다 하는 것은요, 바로 이것을 우리가 붙들고 가는 거예요. 죽음을 죽는다 할지라도 그 뒤에 영생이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영생의 복을 얻었으니까. 이것을 마음속에 항상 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대단한 인물입니다. 스데반 하게 되면 그 앞에 뭐 여러 수식어가 붙는데, 초대교회의 집사, 뭐 최고의 집사, 순교자, 최초의 순교자, 뭐 다 좋습니다. 스데반은 정말 대단한 인물이었습니다. 근데 가장 두드러진 것은 예수 믿은 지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왕초보 신앙인이었었어요. 사도들한테 배웠으니까, 사도들이 성령 받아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다음에 그것을 전해 들은 사람이니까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 대단한 신앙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 주셔서 첫 순교자가 되게 하신 거예요. 근데 왜 죽었냐? 죽을 일을 했기 때문에 죽었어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도행전 7장은 긴 아주 대단히 좋은 설교가 있어요. 설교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죽게 되는데, 순교를 하게 되는데, 이 설교의 내용을 보면 죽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설교의 내용 조목조목 죽을 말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어디 섰냐면 법정에 선 거예요. 산헤드린 법정에 선 거예요. 70여 명 되는 사람들이 쫙 있어요. 유대교에서 최고의 사람들, 최고의 지성인이고 율법도 제일 알고 신앙적으로도 제일 존경을 받는 사람들이고 쫙 있습니다. 그 자체가 상당히 위압적인데 거기에서 설교를 하는데 어떻게 하든지 빠져나가서 여기 모면하겠다 하고서 좀 한마디 두마디 해서 좀 죽음을 모면하려고 하지 않고 죽으려고 지금 작정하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이 산헤드린 사람들은 구약에 능통한데 이 스데반의 설교의 중심에 보면 구약을 잘 요약하고 있습니다. 여기 핵심은 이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지난주 몇 주 동안 오신 분들은 그 내용을 다 아는데 오늘 처음 혹시나 이것을 들으신 분들은 다시 유튜브에 들어가서 보시면 좋고요.
너희들은 전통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구나. 율법이라고 하는 것과 성전이라고 하는 것, 이게 사실 신성 모독 때문에 지금 잡혀온 거거든요. 죄 누명을 써가지고. 근데 이것이 너희들이 전통이 됐구나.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너희들은 전통의 우상화를 시도했구나. 그러니까 모든 것들은 다 자기네들의 전통이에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구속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들이 잡아 죽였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목숨 내놓고 설교하는 것입니다. 어떤 반응이 있습니까? 여기 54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 말을 듣고, 그들은 산헤드린, 지금 거기 법정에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았다 이럽니다. 이를 갈았다는 것은 이제 극도로 분노했다. 요즘은 그 가장 분노한 것을 뭐라고 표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옛날에 뭐 꼭지가 돌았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정말로 극도로 분노한 거, 가장 분노한 거, 이를 버덕버덕 간 거죠. 저도 이 가는 사람 봤습니다. 잠잘 때 말고 너무 화가 나서 정말 이를 버덕버덕 갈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장 화가 나 있는 모습이 이를 가는 모습인데, 그것을 뭐 그들이 이를 다 갈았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극도의 분노를 지니고 있었다. 이제 이 말을 한 거예요. 근데 왜 그런가 성경 이야기를 하는데, 진리가 그들 마음을 찔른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의 파워죠. 쭉 설교를 들었는데, 지금까지 이러고 들었겠죠. 긴 설교예요. 쭉 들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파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의 마음에 찔림을 준 거예요. 그러면 왜 그들이 이를 버덕버덕 갈게 됐습니까? 왜 분노를 합니까? 이 이중적인 거죠. 속은 지금 불편한 거예요. 왜냐하면 맞으니까. 이 성경의 말씀에 맞으니까. 하지만 겉은 분노를 내서 그것을 커버하려고 하는 것이죠. 내 속 안에 있는 불편한 것을 커버하기 위해서 결국은 분노를 해서 상대를 제압하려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사실 스데반이 대단한 인물이라는 것은 이 순교를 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순교야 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다 순교를 했어요. 하지만 그가 왜 그렇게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고 배워야 될 것이 있다면 그가 순교의 각오를 하고 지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순교의 정신으로 꽉 무장이 된 사람이에요. 언제나 그는 예수 믿은 이후에 나는 어떤 환경이든지 예수를 버릴 수 없다. 그 순교 정신으로 꽉 무장이 됐던 사람입니다. 이 사실 죽을 일을 한 이유가 뭐냐 하면 사실을 말할 수밖에 없었어요.
사실을 말하지 않으면 피해요. 거기에서 죽음을 면해요. 하지만 사실을 말하면 죽어요. 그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해야 되겠죠. 죽음을 선택하냐, 생명을 선택하냐. 죽음을 선택하면 사실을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거짓말을 하게 되면 이것은 내가 살 수 있는 것이고, 이럴 때 자연스럽게 평상시에 순교의 각오를 가지고 있었던 이 스데반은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생명보다는 죽음을 선택하면서도 진실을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왜 스데반이 이렇게 하였을까? 왜 스데반이 그랬을까? 스데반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고 훌륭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나는 그러면 뭔가? 여러분, 우리도 스데반과 같이 순교의 각오를 하며 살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내가 생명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진리를 선택하느냐 했을 때 진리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어느 때 그렇습니까? 여러분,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셨다 하게 되면 진리의 영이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스데반을 설명하면서 스데반은 이런 사람이다라고 이제 사도행전 6장에 이야기를 하는데 충만한 사람으로 이야기를 해요. 뭐에 충만한가 하면 성령에 충만하고 믿음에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그 다음에 은혜가 충만하고 권능이 충만했다. 이 다섯 가지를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 중에서 이 다섯 가지가 다 동등한 것이지만 가장 많이 강조를 하는 것은 성령이 충만한 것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성령 충만은 초대교회 성도님들이 다른 사람들과 근본적으로 다른 것을 이야기할 때 그들이 약속하신 성령이 그들에게 임함으로 충만하게 될 때 그가 결국은 교회를 탄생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교회는 성령 충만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스데반을 대단한 사람으로 만들었다기보다는 성령이 임하게 되니까, 성령이 충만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뿐 아니라 믿음도 충만하게 되고 지혜도 충만하게 되고 은혜도 충만하게 되고 나아가서는 권세도 충만하게 되는 그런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 사람이 근본적으로 변하게 된 것이죠. 근데 그 가운데서 성령의 그 마음을 딱 붙잡고 있으니까 그는 진리의 영이신 성령으로 인해서 진리를 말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55절과 56절에 보면 이런 말을 기록하고 있어요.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이게 지금 성령 충만한 것입니다. 이 순교의 장면에도 성령 충만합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여러분, 여기에서요, 요동이 없는 스데반의 모습을 봅니다. 진리를 이야기한 다음에 죽을 걸 알았잖아요. 요동이 없어요. 미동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마음을 붙잡아 주시니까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은 우리에게 역사를 하시는데 지혜의 영이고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영이어서 가장 위급할 때, 우리 살다 보면 위급할 때 있잖아요. 너무너무 위급할 때, 가장 위급할 때, 정말 어떤 것도 방법이 없는 것 같은 가장 위급할 때, 가장 위험할 때, 가장 위기감을 가질 때, 지금 스데반은 바로 그럴 때 아니에요. 바로 그럴 때 어떻게 바로 이 순간을 잘 이겨나갈까 할 것을 성령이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충만해서 이제 그가 순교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뭐냐 하면 성령께서는요, 어느 순간이든지 가장 위급할 때는 예수를 바라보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를 바라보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이 기독교의 신앙은 없는 것이고, 우리 신앙에 예수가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헛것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잖아요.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게 되면 뭐라 그래요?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그렇게요. 거기 이유가 뭡니까? 그 이유는 그는 그 앞에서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 그러니까 예수를 바라보는 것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피를 뚝뚝 흘리시고 막 숨을 끄덕끄덕 하시는 그 예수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십자가를 통과하셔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영광의 자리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것은 죽음이라고 하는 가장 인생의 어려움, 가장 부족함, 연약함, 무엇으로도 이길 수 없는 인생의 한계, 그 죽음으로 다 얘기할 수 있잖아요. 죽음이 가장 대명사 아닙니까? 근데 그것을 이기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기신 예수를 바라보는 거예요. 지금 내 상황은 십자가예요. 죽음이에요. 지금 엄청나게 힘들어요. 그렇지만 예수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것을 통과하신 예수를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힘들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믿음을 갖게 하세요. 다른 거 없습니다. 여러분, 환경 바라볼 때 쫙 뚜렷하게 보고 그걸 분석을 잘하고 그 성령이 주시는 마음이라기보다, 물론 인간에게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겠죠. 하지만 여러 가지 일들로 환경과 상황과 여러 가지 일들로 여러분이 때로는 간이 콩알만해지고 심장이 막 박동이 막 심해지고 뭐 잠도 못 자게 되고, 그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뭐 기도하시고 여러분 가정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뭐 개인의 문제 다 있잖아요.
우리 문제 없는 사람 없잖아요. 세상 살아가면서. 가장 위급한 일이 탁 닥쳤을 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 눈을 탁 열게 해주시는 거죠. 스데반이 가장 어려웠을 때 눈을 열게 해주셨어요. 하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서신 채로 그를 맞으시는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영안이 열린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 여러분, 다른 것 가지고 승부하시려고 하면 다 매번 넘어져요. 왜냐하면 주위 환경이 너무 무게가 너무 너무 커요. 그것 때문에 밀려갑니다. 그것 때문에 숨 못 쉽니다. 하지만 그걸 초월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 특별히 하늘 우편에 앉아 계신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응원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집중하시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일사각오의 신앙하게 되면 우리 한국에서는 주기철 목사님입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산증인교회 시무하시다가 1944년도 4월에 순교를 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많은 이 실화들이 있는데, 못을 거꾸로 박아놓은 거에서 그 위를 걸어가신 것들 포함해서 그분은 하여튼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이 1938년도부터 이 신사참배를 굉장히 강조를 했거든요. 신사참배는 종교행위다 그래버렸어요. 완전히 이거 죽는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를 말하냐 아니면 생명을 선택하냐, 그 중에 진리를 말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성령이 그 안에 계시니까. 그냥 나 신사참배는 그냥 이거는 국민 의례입니다 라고 하면은 살 수 있어요. 근데 그 말을 하지 않은 거죠. 죽으려고 작정을 한 거죠. 스데반처럼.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힘들었나 몰라요. 거꾸로 매달려 갖고서 막 각목으로 두드려 맞고 고춧가루 막 탄 거 갖다가 막 코에다가 막 집어넣고 사모님 데려다 앞에 놓고 두드려 패고 말입니다. 가족들은 다 뿔뿔이 흩어지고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근데 그분이 남기신 아주 멋있는 말씀이 있어요. 내가 작은 하늘의 씨앗이 되어 밀알이 되어서 썩어져서 우리 한국교회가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분들이 그런 신앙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셔서 우리 한국교회가 이렇게 된 것입니다. 57절과 8절을 보니까 이런 말을 해요. 지금 스데반은 하늘이 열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막 바라보고 있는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칠세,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큰 소리를 질렀어요. 귀를 막 막았어요. 여러분 그림이 그려지세요? 이 점잖은 분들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었을 거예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하면서 갑작스럽게 광기가 든 거죠. 막 소리를 지르고 귀를 막고 막 달려드는 거예요. 정상적인 게 아니죠, 이런 거가요. 이게 왜 정상적입니까? 그것은 정상적인 게 아닙니다. 폭도로 변한 거예요. 절차도 없이. 여기 절차가 있습니까? 원래 여기서는 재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재판도 없이 그냥 가가지고 완전히 그냥 폭도로 변해갖고 끄달아내고서 이제 돌로 쳐 죽이게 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옛날이나 지금이나 다 한 가지 똑같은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를 말하는 사람을 향해서 야단 법석하는 이유가 딱 한 가지예요. 왜 진리를 말하는 사람에게 죽이려고 달려드느냐? 그 입을 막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이것은 초대교회 이전에도 그런 현상이 있었어요. 진리를 말하는 사람의 입을 막으려고 하는데 안 돼. 그러니까 그 사람을 제거해버리는 거죠. 그게 편한 거 아니에요? 그 소리를 계속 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그들이 폭도로 변해가지고 뭐 절차도 없이 뭐도 없이 정말 광기가 있는 사람들로 변해서 그런 일을 한 것입니다. 결국은 스데반이 순교를 한 거예요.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지만 우리는 한 가지 잊지 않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교회는 순교의 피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교회는 순교의 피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아마 초대 교부 중에 터툴리안 분이 있을 거예요. 초대 교부들은 우리에게 그렇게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이 터툴리안이라는 이분에 대해서는 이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터툴리안 하면 순교. 뭐냐면은 교회라고 하는 나무는 세 가지의 액체를 먹고 자란다. 수고의 땀과 기도의 눈물과 순교의 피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교회가 쑥쑥쑥 영적으로 자라날 때에는요, 반드시 수고의 땀과 기도의 눈물과 그 다음에 순교의 피가 거기에서 교회를 자라나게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내지는 다른 곳에서는 교회는 순교의 피 위에, 적셔져 있는 순교의 피 위에 세워져 간다, 이런 말도 했어요. 생명이 있는 거예요. 순교는 죽음이에요. 순교는 죽음이에요. 끝이에요. 죽으면 끝 아닙니까? 원래? 그 대가 끊어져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스데반이 죽었으면 거기에서 스데반 끝, 땡 하고 끝나야 되는데 이상하게 거기에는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가 왕성하게 되는 거예요. 제일 첫 번째 순교자가 여기 나왔어요. 진리를 말하는 순교자가 나왔어요. 힘없이 죽었어요. 비참하게 죽었어요. 돌 맞아 죽었어요. 막 골이 막 터지고 막 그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눈이 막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너무너무 소중한 죽음이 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후로 하나님께서 생명을 계속 이어가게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한 사람이 죽었지만 그것이 그 피가 교회의 씨앗이 되어서 교회가 왕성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58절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죠. 시작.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이 순교의 자리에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 이 청년이 한 일은 아마도 증인의 모습을 한 거예요. 증인이 옷을 벗고 내가 증인이야 하고서 돌을 던지는 일을 했습니다. 아주 구체적인 내용은 없지만 그 일을 한 사람 중에 하나, 행동대원이죠. 정확한 모르겠지만 하여튼 지금 행동대원으로 쫄개로 지금 있는 거예요. 근데 바로 그 사람이, 이 청년이 우리가 알고 있는 사도 바울입니다. 그 순교의 현장에 하나님께서는 스데반을 죽어가는 모습 가운데 그는 하늘을 향해서 지금 장엄한 죽음을 죽고 있는데 한 청년 하나의 눈을 통해서 그 죽음을 분명하게 보게 했습니다. 바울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바울은 죽음을 넘어서 이 죽음하고 상관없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의 마음속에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할 때 죽음과 부활을 함께 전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마음속에는 이 복음이 막 용광로처럼 끓고 있었어요. 내가 죽어도 부활하신 예수, 그러므로 나에게 생명을 주시되 영생을 주신 그분 예수가 저기에 가셔서 나를 위해 예비하신 천국에 들어간다. 이게 너무 기초 아닙니까? 영어로 말하면 ABC 아니에요? 신앙에. 근데 그거를 아주 단단한 복음으로 계속 전해왔던 분이에요. 근데 그 바울이 바로 이 스데반의 순교 현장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평생 아마도 순교하던 스데반의 모습을 봤을 거야. 자기가 돌을 쳐서 죽이긴 했다 할지라도 딱 볼 때, 저 사람 얼굴이 다르네. 웬만한 사람 같아서는 저런 모습이 아닌데 천사의 모습과 같네. 웬만한 사람 같아서는 막 징징대고 여기에서 뭐 후회하고 막 저주하며 죽을 텐데, 아, 글쎄 담대하게 끝까지 마지막 숨을 쉬네. 저거 뭐야? 이런 마음의 생각을 했겠죠. 바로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 것이죠. 구체적인 것은 다음 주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로마서 14장 8절에 보면 바울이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 모두에게 주는 권면이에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누구나 다 사는 것과 죽음 가운데, 이 사는 것과 죽는 것 가운데 구분을 정확하게 하죠. 구분을 정확하게 하죠. 사는 사는 거고 죽으면 죽는 거고. 누가 죽기를 원해요? 다 살기를 원하지. 하루라도. 그 라이프 서포트 되면서 이렇게 사는 거 아닙니까? 돈 많이 들어도. 그런데 예수가 그 안에 있으면 사나 죽으나 다 우리가 예수께 속해 있다. 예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품에 안겼던 스데반이 아마 평상시에 계속적으로 그를 순교의 신앙으로 살아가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작정을 하게 했겠죠. 그리고 결국 바울은 순교를 했습니다. 왜 순교를 했어요? 항상 그에게 순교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순교의 기회가 올까 이런 생각을 하면 없을 것 같아요. 우리는 너무 편안한 세상에 살고 있어요. 뭐 누가 총을 갖다 대겠어요? 뭘 갖다 대겠어요? 하지만 우리에게 순교 정신으로 살아가는 것은 가능합니다. 가능한 게 아니라 사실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항상 죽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죽음을 준비하라고 우리에게 맨 처음에 복음이 선포될 때 말한 거예요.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영생이 뭐야? 영생이 뭔데? 영원히 사는 게 뭔데? 우리는 그때서부터 죽음 뒤에 있는 것에 대한 관심을 갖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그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바로 그런 거죠. 무슨 옷을 입고 죽을까? 맨 마지막에 무슨 유언을 남길까? 그것이 죽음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아무리 내가 육체적인 죽음을 죽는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 것을 내가 믿습니다. 이 마음을 꼭 마음에 품는 것. 여러분, 이렇게 되면 우리가 어떤 환경이든지 생명, 진리 이 두 가지 가운데 생명을 취하는 우매함을 우리가 벗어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성령이 강력하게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진리의 영이신 그가 진리를 선택해야지, 진리를 선택해야지 라고 하실 때 감사합니다, 알았습니다 라고 하며 진리를 선택할 수 있는 그것, 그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신 내가 이 세상에서 마지막 숨을 거둬도 저 세상에 가서 맨 처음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심판을 받을 때 잘했다, 수고했다 라고 하는 칭찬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성도가 되는 것. 여러분, 순교정신은 우리가 환경과 대상과 여러 상황들이 있지만 그것을 뛰어넘는 아주 놀라운 힘입니다. 순교정신을 회복하십시오. 순교정신을 항상 마음에 새기십시오. 주의 나라를 묵상하십시오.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부활의 영광을 마음에 항상 새기십시오. 이것이 큰 힘이 되어서 이 세상 넉넉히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선배들 가운데서는 주기철 목사님과 같이 스테판과 마찬가지로 좀 더 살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참 아깝네 라고 하는 그런 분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생명을 가져가게 했습니다. 순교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순교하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교회를 순교의 피로 적시어서 그것이 열매 맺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열매를 저희들이 다 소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도 많은 순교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순교하셨습니다. 2000년 동안에 수많은 선배들이 이렇게 흘린 피가 있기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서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우리가 지금 당장은 칼과 총으로 순교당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나를 죽이고 그리고 내 자아를 더 낮은 자리에 놓을 수 있는 정말 작은 순교 정신, 오직 그리스도가 진리 되시는 것을 어떤 환경이든지 고백하고 선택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순교 정신, 오 주여, 환경 가운데 우리가 밀리지 않게 하시고 눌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영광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사 예수 바라보는 눈이 흐려지지 아니하도록 성령이여 우리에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